혼돈의 부름 증강이 뜨면 반드시 집으셔야 합니다. 오늘의 덱슐랭 가이드 초대형 가위 그웬. 혼돈의 부름 설명은 물음표 3개만 띄워져 있는 배째라식 설명이지만 보상 하나는 기깔나는 슈퍼 가차 증강체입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보상은 바로 이 저격수의 집중 3개. 이 보상이 떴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그웬한테 넣어주십시오. 3저집의 사거리 6칸 증가는 그녀의 핑킹 가위를 무려 지구 반대편까지 닿는 초대형 가위로 만들어줍니다. 원래는 따끔거리기만 했던 바느질도 한의사 빰식에 혀를 뚫어버리는 레전드 바느질. 심지어 그웬의 마지막 궁극기는 맵 전체를 타격하죠.
바늘로 꽁꽁!
저집의 효과인 상대와의 거리가 멀수록 늘어나는 피해 증폭으로 궁 한방에 세상을 멸망시키는 3저집 그웬. 시너지는 육법사만 맞춰주는 게 가장 아름답지만 사실 안 맞춰줘도 크게 문제가 안됩니다. 그웬이 궁을 쓸 때까지 앞라인이 버텨주기만 하면 끝이기 때문이죠.
바늘로 꽁꽁!
그러다 이성 그웬까지 찍혀버리면 바로 게임 세스코.
바늘로 꽁꽁!
총평! 난이도 3점, 싹둑싹둑 5점, 바늘로 꽁꽁 5점, 덱슐랭 뒤집개 3스타 드립니다.